오늘은 24절기 중 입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춘은 봄의 절기로 겨울의 절기인 대한과 봄의 절기인 우수 사이에 있는 절기입니다. 입춘은 24절기 중 첫 번째 절기로 매년 2월 4일 혹은 2월 5일입니다. 입춘은 봄에 들어서다 라는 뜻으로 이날부터 봄이 시작된다고 여깁니다. 입춘은 봄의 절기이지만 아직 겨울의 추위가 지속되는 시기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춘입니다. 현재 서울 기온이 영하 5도로 이맘때 추위인데요. 낮 기온은 영상 5도로 예년 기온을 웃돌면서 추위가 풀리겠습니다.
입춘과 관련된 풍습에 대해 알아볼까요? 입춘에는 입춘축을 붙입니다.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고 경사스러운 일이 가득 생기기를 기원하는 입춘대길 밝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경사스러운 일이 많기를 기원하는 건양다경과 같은 바램을 적어 붙였습니다. 입춘에는 보릿뿌리를 통해 한 해의 농사를 예상하는 점치기를 하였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었지만 보통은 보릿뿌리가 세 가닥 이상이면 풍년이고 두 가닥이면 평년이고 한 가닥이면 흉년이 든다고 여겼습니다. 또한 입춘에는 풍년을 기원하는 굿놀이인 입춘굿을 했습니다. 입춘굿에서는 무당들이 농사짓는 과정을 흉내냈었습니다. 궁중에서는 5가지 매운 나물인 오신채를 먹는 풍습이 있었고 민간에서는 봄철 채소를 일컫는 세생채로 요리를 만들어 이웃과 나눠 먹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입춘과 관련된 속담을 알아보겠습니다. 입춘 추위에 김치독 얼어 터진다라는 속담은 절기상 봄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추위가 지속된다는 의미입니다. 입춘을 거꾸로 붙였나는 입춘이 지났는데도 날씨가 몹시 추워졌을 때를 의미하며 입춘의 장독 오줌독 깨진다는 입춘 무렵의 추위가 매서워 장독이 얼어서 깨진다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24절기의 첫 번째 절기 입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